얄스를 조금만 까보자. 도비님이 뽑으신 거랑 버서님이 뽑으신 거랑 해서. 근데 이번에 꽝이 거의 없지 않아요? 꽝이라고 해봤자 운동화, 사신에 가면 요쪽, 요쪽 라인. 아닌데 많구나. 다섯 개니까 네 개만 더 해서 열 개를 까자. 열 개. 언질라니까 열 개까지.
어? 어? 어?
어. 아! 오, 스라벨! 무기. 그렇지! 망토! 오, 사날! 오, 대박! 어, 사날! 와, 씨. 이거 일 점 오 퍼센트인데. 어, 스라벨 두 개 나왔어요. 잘 나왔는데? 대박! 사신의 날개 얼마야? 사억 오천. 이거 두 개 이억씩 이억씩 하면 사억이니까 지금 팔아도 이득. 이거 오러바우 블랙은 나오기 전까지는 가격이 좀 하거든? payback 안 해놓는 게 좋아. 이거 꿀팁입니다. <laughs> 오! 탐사안경 payback 하면 안 되겠네. 얄스 열 개만 더 까볼까?
어?
모자 뽑아줘야지. 오, 나이스! 망토. 오러바우치. 사신에 가면. 오러바우 블랙. 옥좌. 아! 망한 것 같아요. 사신의 망토. 오, 오, 이거 비싼 거! 나쁘지 않아, 이거. 나쁘지 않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쁘지 않아. 아, 피스, 피스는. 아, 다즐링 티타임. 아, 다즐링 티타임 뽑아야 되는데. 아, 아 여자 거 함부로 비싸더라고. 약간 이억 칠천이더라고. 와, 이거 봐. 여자 거 밤산치 함부로시 이억 칠천오백이잖아. 너무 비싸. 오! 야, 원빵! 오, 나이스! 오, 씨! 오, 씨! 오, 나이스! 오, 씨, 달달하네. 아, 그러면 함부로 굳이 할 필요 없는데, 이제. 아, 근데 비싸게 주고 샀으니까 더 해보자. 또 하나 더 나올 수도 있잖아. 긴데? 아, 해바라기 해안가는 제가 네 벌 있어가지고 요거는 갈겠습니다. 이거 제가 네 개나 있어요. 얍! 헤쿠 뜨자, 헤쿠 뜨자. 휴, 제발. 오, 마라벨! 오, 마라벨! 오씨. 야, 근데 진짜 잘 나왔는데? 마마 다즐링 티타임. 내가 알던 버블리 사십육 트 갱이와 맞냐고? 개빡친다고? 어? 빡칠 정도야? 남자 모자 마라벨 뽑으면 십삼억이야. 가자, 우리 십삼억 벌러 가자. 어? 남자 모자 피스 간다. 도박 가는 거야. 달달하네. 하, 느낌이 마라벨일 것 같아. 느낌이 마라벨이야, 얘들아. 아주 좋아. 로즈 블렌딩?
괜찮아요. 레드라벨이잖아. 한 번 더 기회가 있어. 아, 레드라벨이에요, 여러분. 괜찮아. 나올 수 있어. 로즈 블렌딩이나 해바라기 꽃모자 길이를 봐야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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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이거 비싼 거, 비싼 거. 아, 이것도 긴 거였지. 아! 야, 이런 게 있었어? 장난감 프로펠러라는 게 있었어?
리디님 안녕.
도라에몽 대나무 헬리콥터냐고요? 에, 그거예요. 베레모랑 블루밍 오션 남았다고요? 응, 아니야. 그렇지 않아. 그러지 마. 어두. 아니야, 아니야. 제발! 제발 블랙라벨 말고요. 마라벨이나 헤쿠, 차라리 헤쿠. 아니면 블랙라벨이어도 로즈 블렌딩 좋아요. 해바라기 꽃모자 좋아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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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행 중 다행이에요. 말랑깡총. 그래, 요거는 그래도 괜찮아. 귀엽잖아, 이거는. 아씨, 짧아, 어떡해. 아, 제발 이러지 마요. 아씨. 아!
치킨사랑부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 아, 진짜 똑같은 거 나왔어. 아씨. 이름부터 그늘이야. 어? 그늘졌죠? 아, 제가 지금 재료값에만 칠억을 썼는데요. 일억 회수할 수 있거든요? 섭정할 때까지 먹히면 이득 아니냐고? 어머, 이거 왜 이렇게 싸? 이건 사야 해. 어, 이건 사야 했어. 아, 커플링 해야 되는데? 아, 다시 벌면 돼요. 네. 이미 어떡해요. 이미 사버렸는데. 괜찮아요. 모자 뛸 때까지 해야 돼요. 어, 헤쿠다! 가위가 반짝거림이 없으면 헤쿠라 했죠? 어, 일단 손에 메꿨어요. 근데 좋은 꿈 꿨어요? 저 준다고요. 헉, 감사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렇게 많이 했는데 마라벨 안 나오는 건 좀 너무하지 않아요?
이렇게 많이 했는데 블루밍 오션도 안 나왔어요.
화나게 하지 마세요. 그래, 라스트, 라스트 갈게, 라스트. 마지막. 하, 제발 마라벨. 십삼억, 최저가 십삼억. 제발! 아, 말하는 것 같아. 아, 진짜. 으이씨. 아, 나이스! 나이스! 그래, 안 나오면 안 되지. 기간은 인럭이면 나쁘지 않지. 아, 괜찮아, 괜찮아. 최저가가 십삼억이에요, 지금. 그래, 그러면 모자 진짜 찐, 찐, 찐막. 마지막. 이제 더 이상 안 합니다, 여러분. 진짜 마지막. 백구십억 멸망전 아닙니다. 아니에요, 여러분. <laughs> 망해도 안 하고 잘 돼도 안 할 거야. 찐막이다.
올빼미.
어, 좀 긴데? 오, 해바라기!
나이스! 예! 아, 이게 피스지, 어? 얘들아, 이게 피스야. <laughs> 아, 이거 한 개가 남았네. 아! 진짜 뜬다. 진짜 뜬다, 얘들아, 보라고. 진짜 뜬다. 와! 뜬다 했잖아, 내가! 어? 팔억 벌었네요, 또. 팔억. 아무튼 여러분, 응원 감사드리고요. 네. 꿈 줘가지고 그러네. 그러네. 아이, 달달하네. 감사합니다, 여러분.